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매장에 입고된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아, 지금 오디오 부분이 탈거가 되어 있죠. 자, 기존에 상단 매립되어 있던 제품 다 뜯어내고요. 어, 차주분께서 알리직구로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어라운드뷰를 구매하셨는데요. 자, 어라운드뷰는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 다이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희 카스톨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부지런히 탈착하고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뭐, 어라운드뷰까지 시공이 완료가 됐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라운드뷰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 네, 보정까지 다 완료를 했고요. 뭐 쓰리디로 변경도 가능하십니다. 투디, 쓰리디 두 가지 모드로 확인할 수 있고요. 보정도 아주 잘 됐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리모컨도 다 연결을 해드렸고요. 자, 알리에서 직구해 오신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어라운드뷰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차종은 그랜드 스타렉스였습니다. 옥산에서 방문해 주셨고요. 작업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